요엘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욤키푸르 대속죄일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대속죄일을 이 절기로서 지키게 하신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욤키푸르는 어떤 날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욤키푸르는 속죄의 날, 대속의 날이다 하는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지는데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주님께서 자기 몸으로 속죄를 이루었다고 하셨고, 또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이 완전한 속죄를, 완전한 속죄를 체험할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욤키푸르의 의미 두 번째, 예, 그것은 바로 심판의 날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바로 이 욤키푸르 대속죄일에 일어날 하나님의 심판, 그것도 열국에 대한 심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공격하는 열국에 대한 심판이 어떻게 주어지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성경의 가장 중요한 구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기에 관한 부분도 그렇고 성경을 배워나갈 때 성경의 에, context, 본문 자체에서 말하고 있는 그 근거를 찾아내지 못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허상의 믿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경을 연구할 때 본문 자체에서 성경에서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요엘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제가 읽어봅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바로 욤키푸르를 의미합니다. 백성을 모아 그 회를 거룩하게 하고 장로를 모으며 소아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으로 욕되게 하여 열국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움으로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그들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인하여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로 열국 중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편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전군은 동해로 그 후군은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 말고 즐거워하며 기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바로 욤키푸르 이 그 시즌에 열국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여 들어오실 것이고, 침공하실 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하여 마음의 뜨거우심으로 이 열국을 완전히 멸하시되 동해와 성해, 동해는 사해를 말하고 서해는 지중해를 의미합니다. 동해와 서해로 완전히 어, 쫓아내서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멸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한 냄새와 악취가 오른다는 것은 그들의 시체가 썩어가는 소리를 어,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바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행하실 큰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 요엘서 이 장은 욤키푸르 바로 그 시기에 일어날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과 열국의 온 세상에 대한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에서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이한 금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포도주 즙틀을 짜는 것처럼 포도 수확의 시기에, 포도 수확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일어난 일이 바로 이와 같은 욤키푸르입니다. 그때 마치 이 발등상 밑에 사단을 깔아뭉개듯이 포도주 즙틀을 밟아서 그 포도즙이 막 흘러나오지 않습니까? 이건 뭘 비유적으로 말하는가? 다시 말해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여서 열국의 모든 심판을 행하실 때 그들이 흘릴 피, 심판의 피를 지금 상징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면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큰 구원의 날, 구속의 날이라 그랬죠. 바로 이 포도, 포도주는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는 자기의 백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을 시즌에 포도주의, 포도의 수확의 시즌에 주님이 오시고 그리고 완전한 구속을 주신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구속과 심판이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 뭘 상징합니까? 포도주는 뭘 상징합니까? 포도 수확의 열매 때 이 포도주는, 포도즙은 다시 말해서 우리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완전히 구속을 받는 긍정적인 면과 또 바로 이 포도즙 틀을 짜서 포도주가 흘러내리듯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사람들이 피를 흘려서 하나님 앞에 이 심판을 받는 모습을 상징하는 심판을 상징하는 부정적인 면이죠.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긍정적으로 구원받는 날이요, 그리고 심판받는 이 열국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자, 그것이 두 번째 의미입니다. 심판의 날이다. 열국 심판의 날이다. 세 번째 욤키푸르의 영적 의미는 분리의 날입니다. 나팔절 그, 할 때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팔절에 하나님께서 천군천사의 나팔 소리로 어, 공중에 재림하시고 그리고는 어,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고 살아있는 자도 공중으로 끌어올려서 주님을 보게 될 것이다 하면서 휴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휴거는 어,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과 자기 백성을 분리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한 가지 좀 의문은 떠오릅니다. 나팔절 시점부터 욤키푸르 시점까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불러 모으신다고 했고, 욤키푸르 때 결국 큰 나팔 소리와 함께 하늘 땅 끝에서, 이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에서 모든 자기 택한 백성을 불러내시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무엇인고 하니, 나팔절의 시즌에는 주님이 공중재림하셔서 어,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휴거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휴거를 한다고 했는데 휴거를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불신자만 남아있는데 그때는 마지막 전도의 기간이고 마지막 추수의 기간이긴 합니다. 근데 욤키푸르 기간에 자기 백성을 땅끝에서 다 불러 모으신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왜냐하면 이미 나팔절의 시즌에 다 휴거가 되어졌다면은 욤키푸르 기간에 남아있지 않을 것이고 그때 자기 백성을 모으신다는 게 좀 말이 되지 않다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또 많은 학자들도 이런 해석을 합니다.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팔절의 기간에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가 전부 휴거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아있는 자들에 대한 복음 전도가 마지막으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동시에 믿는 자에 대한 환난, 특별히 야곱의 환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환난의 기간입니다. 그런데 휴거할 때 어쩌면 유대인들은 휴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욤키푸르 기간에 하나님께서 하늘 땅끝에서 자기 백성을 다 불러 모으신다는 그 표현을 볼 때, 그리고 또 이 나팔절부터 욤키푸르까지의 기간을 야곱의 환난, 대환난이라고 말하는 것을 볼 때, 특별히 다니엘서에서도 이 환난의 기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자기 백성은 환난을 지나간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유대인들은 휴거되지 않고 지상에 남아있다가 이들을 통해서 마지막 전도가 이루어지지 않는가. 이들을 통해서 마지막 전도가. 그리고는 제일 마지막 욤키푸르의 기간에 하나님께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백성을 다 끌어모으시고 완전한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로마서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된다는 거예요. 이건 저의 의견이지만은 상당히 일리가 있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아무튼 나팔절부터 시작해서 욤키푸르까지 분리가 벌써 시작되는데, 첫 번째 분리는 교회와 불신자의 분리, 나팔절 때 일어납니다. 휴거가 나타나죠. 그 다음에 그 나팔절부터 욤키푸르의 그 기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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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이 열흘의 시간, 그것이 십 년이 될지 백 년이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계속 분리시켜서 구원받는 일을 행하십니다. 유대인을 통해서 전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욤키푸르 때 완전한 분리가 이루어집니다. 완전한 분리. 그것이 바로 욤키푸르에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모든 천사와 함께 오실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모든 천사, 천사장의 나팔 소리, 그 천군 천사와 함께 오신다는 표현은 나팔절 때 오는 것입니다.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는다는 것은 어쩌면 이미 하나님께서 욤키푸르에 벌써 그때 하늘의 공중의 어, 영광의 어, 어, 천군천사와 함께 공중재림을 하시고 그리고 영광의 보좌에 앉는다 하는 삼십일 절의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이십오 장의 표현은 무엇인가 하니 욤키푸르에 벌써 하나님의 심판대가 형성됐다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에서 양은 오른쪽에 염소는 왼편에 하나님께서 분리하십니다. 어제 우리 속죄일을 우리가 기념할 때 레위기 십육 장에서 오른손으로는 라 아도나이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염소, 왼쪽에 라 아자젤 이건 아사셀을 위해서 구별한 염소 하면서 이 구별하듯이 여기서는 하나님께 양과 염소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양의 민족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 왼쪽에 있는 염소의 민족, 염소는 상당히 거역하는 어, 어, 동물 중에 하나이죠. 불로 때려박고 이 아주 그 고집이 센. 그래서 양과 염소, 여기서 말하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말하는 것은 민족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민족은 양의 민족이고 어떤 민족은 염소의 민족인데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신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양과 염소 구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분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유대인들이 성경을 읽을 때 히브리 문화에서 볼 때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가장 중요하게 하는 일이 모으시는데 분리시켜서 모으신다. 양과 염소를 구분하고 어, 그리고 어, 알곡과 가라지를 분리시킨다. 그리고 양과 염소를 오른손과 왼손으로 분리하는 것은 성경 전체에서 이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바로 대속죄일에, 그러니까 욤키푸르 때 그 라 아도나이 하나님께 드리는 염소와 그리고 라 아자젤 사탄에게 속죄 제물로 드리는 이 염소를 구분하는 것처럼 이 예수님께서도 언급하실 때 구약에는 이 레위기 십육 장에서 그 말을 하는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그걸 양과 염소로 구분해 가지고 구분하는 그때가 온다는 거예요. 분리의 날이라는 겁니다. 이런 분리의 날에 우리가 양의 민족에 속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한국 민족, 카작 민족, 러시아 민족, 타타르 민족, 우이구르 민족, 그리고 우즈벡 민족, 여러분 자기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서 우리 민족이 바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양의 민족에게, 양의 무리에 속한 민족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또 우리 모두가 이 양의 무리에 속한 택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욤키푸르의 두 번째, 세 번째 의미, 심판의 날이요 또 분리의 날이다. 분리해서 하나님께서 모으시는 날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과 살펴봤습니다. 이날 곧 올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 예언적 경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언적 절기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